감사합니다. 저도 오랜만에 You Mean Everything to Me 이 원곡을 불러보는데 참 너무 즐거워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따라 부르고 계시는 분들도 보였고요. 그리고 유난히 이 노래를 딱 할 때마다 느낀 게 커플들이 딱 갑자기 눈에 쑥 들어오더라고요. 아니, 사람들이 다 이게 나란히 앉아 계시는데 갑자기 나란히 앉아 있었던 사람들이 기울는 사람들도 있어요. 이렇게 간혹 가다 이렇게 이 노래를 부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 너무 신기합니다. 그래서 저도 너무 재밌네요. 네. 여러분들은 재밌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재밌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. 근데 또 아까 제가 나오기 바로 전에 살짝 무대 뒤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다는 못 들어봤지만 많은 분들이 제 노래를 정말 많이 아신다고 그렇게 뭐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외치시더라고요. 그 중에서 이 노래를 할 걸 그랬나? <laughs> 생각 드는 그런 노래들 타이틀 제목도 이렇게 들었고, 근데 그거 외에는 잘 됐다, 이 노래는 꼭 준비하고 왔는데 다음 노래가 그 노래 중에 한 곡입니다. 이제 오늘의 봄의 프로포즈니까, 스프링의 프로포즈니까 저도 모르게 좀 사랑스러운 노래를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해왔네요. 다음에 또 롯데백화점한테서 초대를 받아서 이런 공연을 할 수 있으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 마음이 너무 보이나요? 아까도 뭐 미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, 미아는 준비 안 했습니다. 나의 하루도 너무, 너무 좋아한다고 나의 하루도 안 할 겁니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좀 슬픈 노래도 부르는 그러한 이미지가 저도 뭐 있죠. 그러면 슬픈 그런 이별 발라드 중에서는 제일 어떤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실까?
까만 일기장.
무슨 제 노래 제목을 갖고 게임하시는 것 같아요.
고스트.
네. 네. 정말 많이 아시네요.
정말 한 시간밖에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는데 이 시간에서 이 노래가 빠져 있으면 안 되죠. 바로 꿈에입니다.